안녕하세요. 저는 실업팀만 13년차 인라인스케이트 롤러 국가대표 안양시청 소속 유가람입니다. 초등학교 때 같은 반 친구가 먼저 시작해서 그 학교에서 스케이트를 사준 거예요. 남들 신는 뭐 롤러 블레이드 뭐 이런 것보다 되게 이쁘게 생겨가지고 보고 아, 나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딱히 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보통? 잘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가지고 늘 어릴 때부터 그냥. 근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타고났다? 라고 얘기를 많이 하긴 해요. 근데 인라인 빼고는 다 못해요. 진짜로. 달리기 이런 것도 잘 못 뛰고 같이 선수들이랑 뛰면은 맨날 꼴찌였어요. 이거 하길 잘했다라는 <laughs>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. 그냥 노는 걸 좋아했고 <laughs> 운동하는 걸 그냥 좋아했었어요. 어릴 때부터. 오빠가 있는데 그냥 오빠랑 뛰어노는 걸 되게 더 좋아했었어요. 활발했던 아이, 꿈이 많은 아이였던 것 같아요. 이루려고 했던 것들이 많았던? 일단 어렸을 때니까 국가대표가 돼야겠다는 생각으로 그게 꿈이었고요.
인라인을 시작하자마자 그런 꿈을 꾸고 그랬어요?
네. 근데 운동을 하면은 이제 국가대표는 해야죠. <laughs> 아무래도 운동적인 부분은 좀 더 어릴 때보다는 노련미도 생기고 컨디션 관리라든지 이런 어떤 부분들이 더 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죠. 어릴 때는 운동을 막 열심히 하고 막 그래도 회복이 금방금방 되고 지칠 일이 많이 없었는데 이제 20대 중반 후반 이렇게 되면서 이제 조금씩 지치는 게 심했던 것 같아요. 전보다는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서. 왜냐하면 인라인 선수가 그렇게 선수 생활 길진 않아서 20대 후반이면 거의 은퇴를 해가지고 몸이 <laughs> 하루하루 다른 것 같고요. 관리를 안 하면 좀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. 관리 같은 것도 필요하고. 근데 하지만 좀 20대보다는 노련미도 있고 좀 안정적이어야 될 때일까 조금?
처음에 이제 초등학교 때 시작할 때는 운동을 안 좋아하셨어요. 하지 말라고 하셨었는데 처음에 반대하시다가 제가 계속 하고 싶다고 쪼르니까 결국에는 이제 하라고 하셨다가 지금은 되게 굉장히 응원해주시고 밀어주시고 하셨죠.
아버지랑 어머니가 평소에 뭐 이렇게 응원이라든지 뭐 별 말씀은 없으세요?
아예 없어요. 진짜 아예 없으세요. 그런 말하거나 표현은 절대 안 하세요. 뭐 진짜 세계대회 1등 하고 와서도 잘했어. 그냥 진짜 표현을 잘 안 하시는데 이제 뒤에서 이제 다 챙겨주시는 거죠. 저는 중3 때 주니어 국가대표가 됐어요. 꿈을 이룬 첫 그거잖아요. 너무 행복했죠. 말로 표현 못할 만큼. 언니 오빠들이 많았고 제일 어렸거든요, 제가. 사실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같이 그냥 언니 오빠들 따라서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언니 오빠들이 막내라고 다 잘 챙겨줬어가지고 되게 좋은 기억에 있어요. 메달도 땄거든요. <laughs> 좀 잘 탔어요, 그때. <laughs> 제일 잘 탔던 것 같아요, 제 인생에서.
아,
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지구력과 인내가 좋은 선수? 좀 밖에서 봤을 때는 살짝 T 같은 사람이고요. 조금 보면은 이제 F 같은 사람이랄까? <laughs> 되게 순수하고.
운동도 많고.
네, 맞아요. 표현을 생각이 안 나서. 지금은 은퇴하셨는데 오효숙 선수라고 청주시청에 계셨던 선배님이 계시거든요. 그분 되게 롤모델이었죠. 제 종목이 장거리다 보니까 그 언니도 장거리셨고 너무 잘 탔었거든요. 멋있었어요. 이제 20살 되고 이제 첫 시니어 국가대표가 됐을 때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1등을 한 적이 있어요. 첫 시니어에. 사실 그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 로드 경기였는데 거기서 1등을 했어요. 이제 시작하고 나서 비가 엄청 왔어요. 근데 이제 어쩌다 보니 제가 1등을 하게 된 거죠. 어떻게 운이 너무 좋아서 그때가 기억에 진짜 많이 남고 모든 운이 저를 따라줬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. 너무 행복했는데 맞아? 나 1등 맞아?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냥 막 좋았긴 했는데 내가? 이랬던 것 같은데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좋았죠.
2022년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때 코로나 때문에 1년이 밀린 상황이었어요. 근데 그 전에도 국가대표를 선발전을 준비하다가 이게 취소가 된 상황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 또 다시 준비를 해야 된다는 상황이었는데 부상이 좀 있었고 그 1년 사이에 선발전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었는데 어찌저찌 해가지고 선발은 됐는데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. 그 시합 전까지. 근데 아프니까 운동을 잘 못해가지고 진짜 힘들어했었거든요. 허리가 너무 안 좋고 무릎도 안 좋고 해가지고 여기 내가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많이 힘들어했었어요. 그때. 근데 멘탈이 진짜 나갔었죠.
그 과정을 좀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?
사실 극복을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시합을 출전했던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준비한다곤 했는데 그 전 기량과 차이가 많이 났었어가지고 몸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러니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서 아예 다 그만두고 싶었어요, 사실. 운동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. <laughs> 큰 시합이 끝났으니 좀 쉬는 기간이랄까? 1년 동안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가족인 것 같은데. 어렸을 때부터 뭐 가정 형편이나 이런 게 많이 좋진 않았어가지고 운동 선수 하면서 부모님이 들어간 돈이 많으니까 많이 애를 써주셔가지고 아, 내가 실업팀 가서 돈을 많이 벌어서 다 또 갚아드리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원동력이랄까? 사실 저는 올 체전으로 이제 그만둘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끝났어요, 그렇죠? <laughs> 올해까지. 사실은 작년에 이제 은퇴 생각을 했었다가 1년을 미뤄서 또 올해까지 하게 된 거여서 결혼을 했는데 임신 준비를 하려고 사실 올해 그만두는 거거든요. 진짜 몸이 된다 하면 복귀할 생각도 있긴 해요. 2년 뒤 체전이 또 경기도거든요. 그래서 진짜 몸만 관리 잘 되고 할 수 있다면 경기도 체전 때 복귀하는 게 제 목표긴 해요, 사실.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라 사실상 이제 은퇴긴 하죠.
그런 열린 결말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 일단 아기를 잘 갖고 좋은 엄마가 <laughs> 되고 싶은데요. 저는 엄마가 돼서 남편 내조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어요.
평범한 삶.
네, 알바도 해볼까 봐요. <laughs> 많이 울고 힘들었잖아. 운동하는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수고했고 앞으로의 40대, 50대가 돼서라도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. 매번 치열하게 경쟁하느라 힘들었던 몸과 <laughs> 정신 앞으로는 조금 더 내려놓을 수 있는 행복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. 뭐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힘들겠지만 지금 해왔던 운동보다 안 힘들 거라 생각해. 언제나 잘 극복하고 밝게 지냈으면 좋겠다. 화이팅! <laughs> 지금까지 저 유가람을 너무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많은 후배들과 꿈나무들을 위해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인라인 롤러스케이트를 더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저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하고 싶고요. 기회가 된다면 또 뵐게요. <laughs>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챔피언스 클럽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댓글까지.